연중 제이십일 주간 화요일 성무일도 독서기도 제이독서 성 요한 크리소스토모 주교의 강론에서 회개의 여러 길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하십니까? 그 길들은 많고 또 다양합니다. 그리고 모두 다 천국으로 인도해 줍니다. 첫 번째 길은 죄를 저주하는 일입니다. 여러분이 의화되도록 먼저 여러분의 죄를 인정하십시오. 예언자도 내가 주님께 내 죄악을 아뢰나이다 하였을제 당신은 내 죄의 잘못을 용서해 주셨나이다 하고 말했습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도 여러분이 범한 죄를 저주하십시오. 주님께로부터 죄사함을 얻고자 한다면 그것으로 넉넉합니다. 자기가 범한 죄를 저주하는 사람은 죄에 다시 떨어지는 데 느립니다. 여러분의 양심이 주님의 심판정 앞에서 여러분을 고발하지 않도록 이 양심이 지상에서 여러분의 내적인 고발자가 되게끔 자극시키십시오. 이 첫 번째 회개의 길은 훌륭한 길이지만 이에 못지않은 또 다른 길이 있습니다. 즉, 원수들에게서 당한 모욕을 기억치 않고 분노를 억제하며 형제들의 허물을 용서해 주는 일입니다. 이렇게 하면 우리가 주님을 거슬러 범한 죄를 사함받을 것입니다. 이것이 바로 속죄의 또 다른 길입니다. 너희가 남의 잘못을 용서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실 것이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. 여러분은 또 회개의 세 번째 길을 알고 싶습니까? 그것은 마음 깊은 데로부터 솟아나오며 또 충실히 바치는 열렬한 기도입니다. 그리고 네 번째의 길을 알고 싶어 한다면 그것은 애긍시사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풍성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
다음으로 또 한 가지 길을 덧붙이겠습니다. 사람이 양순하고 겸허하게 행동한다면 그로 인해 언급한 다른 길들에 못지않게 죄의 뿌리를 근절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복음서에 나오는 세리는 이것의 한 증거입니다. 그는 과거에 행한 일을 기억지 못하고 모든 것 대신에 자신의 겸손을 바치어 죄의 무거운 짐에서 해방되었습니다. 이렇게 하여 다음과 같은 회개의 다섯 가지 길을 제시해 보았습니다. 첫 번째의 길은 죄를 저주하는 일입니다. 두 번째의 길은 당한 모욕에 대한 용서입니다. 세 번째의 길은 기도이고 네 번째의 길은 애긍시사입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의 길은 겸손입니다. 나태해지지 말고 매일매일 이 다섯 가지의 길을 따라 전진하십시오. 이 길들은 걷기 쉬운 길들이고 가난이 결코 핑계가 될 수 없는 길입니다. 여러분은 대단한 빈곤 속에 산다 해도 항상 분노를 가라앉힐 수 있고 겸덕을 실천할 수 있으며 끊임없이 기도할 수 있고 죄를 저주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할 때 빈곤은 장애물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. 이뿐만이 아닙니다. 위에서 말한 네 번째의 길, 즉 재물을 나누어 주는 회개의 길에 있어서도 빈곤은 장애물이 되지 않습니다. 복음서에서 동전 두 닢을 바친 그 과부가 이것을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우리는 우리가 입은 상처를 치료하는 법을 배웠습니다. 이제 그것을 실천에 옮기도록 합시다. 이렇게 하여 참된 회복을 이루어 신뢰하는 마음으로 거룩한 식탁이 주는 축복을 누리며 큰 영광 속에 영광의 임금이신 그리스도께 마중 나아간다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자비와 인자로 말미암은 영원한 복락을 얻게 될 것입니다.